종종 운전을 하다 보면은 다른 쪽 차선이 잘 빠지는 것 같아 차선을 변경하면 전에 차선이 더 잘 빠지는 것 같더군요. 얼마나 짜증이 나던지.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다른 분들도 그런가요? 시원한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내공 삼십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운전을 많이 하는 직장인입니다. 저도 그런 느낌을 항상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정재승의 과학 콘서트를 읽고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내용은 막히는 도로에서는 차선을 바꾸지 말라는 것이지요. 운전자의 심리가 자신을 추월해 앞서가는 차들은 전방 시야에 계속 머물러 있기 때문에 자신이 느리다고 생각한답니다. 실제로 자신이 추월한 차들은 이미 뒤로 지나쳐버리기 때문에 눈앞에서 사라져버리지요. 그래서 항상 차선을 바꾸고 나서 원래 있던 자리에 차들이 조금만 앞서가면 내가 느리다고 후회를 하는 거지요. 얼마 가면 그 차는 다시 내 옆에 와 있는데도 말이죠. 따라서 가급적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자신이 가던 차선을 그대로 가는 것이 서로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며 교통 흐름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그 책을 읽고 나니 정말 이해가 되더군요. 막히는 도로에서 억지로 끼어들면 그 차 때문에 뒤에 많은 차들이 영향을 받는 모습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서로가 약간만 양보하며 질서를 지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안전운전 하시고 도움이 되셨길 감사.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